우리가 이제 세상적인 잘못된 가치관이 아니라 올바른 가치관, 기독교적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고, 그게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인 삶과 같은 개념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도 그랬거든요. 이렇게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된다는 게, 그러면 뭔가 이렇게 그럼 앞으로 교회 예배 못 빠지고, 뭐 당연히 빠지면 안 되는 거지만, 뭐 <laughs> 하나님이 뭐 선교 가라 그러면 선교 가야 되고, 뭐 해 그러면 해야 되고, 뭐 이러는 내 맘대로 이제 못 사는 삶 아닌가라고 좀 오해를 했었어요. 근데 이게 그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 되는 건 하나님께 유익인 게 아니라 나에게 유익인 거예요. 하나님은 무엇이 부족한 분이 아니세요. 창조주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외로우셔서 우리의 찬양이 필요하고 그래서 심심해서 야 니네 찬양 좀 불러봐 이런 분이 아니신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시고 스스로 완전하셔서 뭐 어떤 외로움을 느끼거나 이런 게 아니신 거예요. 제가 만약에 엄청난 부자였다. 1,000억을 하나님께 헌금을 한다. 뭐 교회에는 도움이 되겠죠. 하지만 그 1,000억을 내가 하나님께 드릴 수도 없어요. 제가 10,000시간 하나님께 봉사하기로 작정을 했다. 그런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걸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으시는 게 아니거든요. 물론 그 마음을 기뻐하시고 고마워해 주시지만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봉사나 헌금이 없어도 스스로 이미 온전하신 분인 거예요. 근데 마치 우리가 잘못 오해해서 내 시간을 뺏고 뭐 그렇게 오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이 이미 부족한 게 없이 완벽하신 분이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행복하게 원하셔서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려고 그렇기 위해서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 된다는 게 나에게 힘든 게 아니라 나를 유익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다. 그래서 요 오해를 하지 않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 이것을 우리에게 중요한 요소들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어떻게 사용을 하고 있을까요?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공부도 하고 있고 일도 하고 있고 뭐 또 때로는 뭐 여행도 가고 쉬기도 하고 친구들이랑 놀러 가기도 하고 하는데 왜 그런가? 네, 우리가 아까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라고 고백을 했다면 우리 삶의 시간도 하나님 것인 거예요. 내가 잘 되려고 뭐 공부하고 뭐 쉬고 싶다고 쉬고 이런 게 아니라, 물론 하나님이 우리가 쉰다고 뭐라고 하신다 뭐 그런 개념이 아니라 우리가 공부를 하건 일을 하건 쉬건 뭐 이 모든 것들이 그냥 내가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시험 공부를 해야 되는데 예배랑 겹쳐요. 예배를 빠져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뜻이 기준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무엇을 원하실까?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친구들과 예배를 빠져야 되나? 어떡하지? 뭐 그냥 말 안 하고 빠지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들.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되는 거죠. 네. 근데 이게 꼭 다 예배, 뭐 기도 모임 이런 걸 나와라 뭐 이런 건 아니고, 어쨌건 내가 그걸 하는 동기가 나를 위한 건가, 하나님을 위한 건가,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있는 건가, 이게 이제 기준이 돼야 된다. 저는 대학원 때 오히려 교회 모임들을 되게 많이 줄였었어요. 근데 그게 물론 이걸 핑계로 잘못 사용하면 안 되는 건데, 전 왜 그랬냐면 제가 공부하는 이유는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우성학생과 제가 하고 있는 연구가 그 연구를 통해서 장애인분들을 도울 수 있는 기술을 개발을 하는 거였는데, 그걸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는데, 그걸 하기 위해서 내가 지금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나는 교회 가서 사람들과 교제하고 예배드리고 기도하는 게 좋지만, 그렇지만 공부를 위해서 그 시간들을 줄였던 거였어요. 그래서 꼭 교회 나와라, 예배드려라, 뭐 모든 모임에 다 나와라, 뭐 봉사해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더라도 그 이유가 나를 위해서, 내 목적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것이 내 삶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된다. 그래서 시간도 내 맘대로 그냥 막 쓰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나님의 것이다 라는 걸 기억했으면 좋겠고, 마찬가지로 재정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옷을 사려고 해요. 왜 사려고 하나? 차를 사려고 한다. 내가 친구들한테 항상 내려고 한다. 여기 있는 청년들한테 뭔가를 사려고 한다. 헌금을 하려고 한다. 왜 하려고 하나? 내가 옷을 사는 게 필요해서 살 수 있죠. 근데 뭔가 쟤 좋은 옷 입었네? 나는 돈 더 많은데 내가 뭔가 있는 걸 보여줘야겠다. 뭐 이런 마음으로 산다거나, 뭐 남을 무시하기 위해, 남이 나를 무시할까봐, 또는 다른 사람한테 칭찬받기 위해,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재정을 사용을 할 때도 그 재정을 사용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재정을 사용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를 저는 이렇게 설명을 해주면, 아까 제가 죄에 대해서 설명할 게 좀 많긴 한데 그냥 간단히는 내 삶의 주인인 상태가 죄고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인 상태가 예배를 드리는 상태라고 한다면, 동일한 동작을 해도 그걸 왜 했느냐에 따라서 그게 죄가 될 수도 있고 하나님께 나의 사랑을 표현하는 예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나를 높이려고 다른 사람들을 군림하기 위해 남들이 나를 우러러보라고 공부를 한다면 내가 아무리 열심히 공부해도 그건 하나님이 보시기엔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는 죄일 수 있는 거. 근데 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싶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공부를 한다면 공부라는 것 자체가 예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가 헌금을 하는데, 아, 나 이만큼 돈 번다, 나 뭐 굉장히 의로운 사람이야 를 보이기 위해 헌금을 한다면 하나님 그런 돈 필요 없으신 분이에요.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헌금, 죄일 수 있는 거예요. 헌금이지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하나님 돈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거든요. 내가 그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헌금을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봉사. 우리가 여기서도 뭐 청소를 하고 뭐 요리를 하고 뭐 이런 걸 하는데, 아, 나지. 요걸 드러내기 위해서 한다. 죄인 거예요. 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으로 섬겨야, 그래야 봉사가 되는 거고, 내가 그렇다고 내가 뭐 내 시간도 맘대로 못 쓰고 뭐 맘대로라는 표현이 좀 주는 건데, 시간이건 재정이건 그래서 뭐 아무것도 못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아까 말한 것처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행복하기 원하세요. 당연히 내가 차가 필요해서 차를 사고 옷이 필요해서 옷을 사는 걸 하나님 당연히 반대하지 않으세요. 수고했는데 맛있는 거 먹으러 갔다. 당연히 하나님께서 기뻐 주시기 원하세요. 네. 하지만 그런 걸 내가 자랑하기 위해서 뭐 SNS에 올리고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걸 허락하신 걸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용을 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하면, 시간과 재정도 하나님의 것이고 그걸 사용할 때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사용을 해야 되는 거고, 동일한 행동을 하더라도 내 마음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에 따라서 죄가 될 수도 있고, 그 행위가 뭐 교회에서 예배 드리는 게 아니더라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다 라는 걸 기억해 줬으면 좋겠고, 또 다른 주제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진로를 선택할 때 청년의 때 가장 고민이 되는 두 가지, 진로와 연애, 결혼이 아닌가 싶어요. 어떤 직장을 가야 될까? 어떤 진로를 선택해야 될까? 그 기준도 마찬가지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상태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직업을 선택을 할 때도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는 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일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일까?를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목사님이 되고 선교사님이 되는 게 하나님의 뜻은 아니에요. 굉장히 많은 분야의 크리스천들이 필요해요. 실력 있는 크리스천들. 내가 신앙생활만 열심히 하고 먹고 살 정도만 돈을 벌면 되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분야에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크리스천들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막 집회하고 이렇게 해서 하나님 뜨겁게 사랑하게 됐는데 법으로 이제 더 이상 우리나라에서는 기독교 믿지 못합니다. 법으로 제정을 해버렸어요. 북한이나 뭐 이런 데처럼. 그럼 안 되겠죠. 동성애, 뭐 낙태, 뭐 많은 법들. 이 법 쪽에 크리스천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올바른 기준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올바른 법을 세울 크리스천들이 필요한 거예요. 교육계 마찬가지겠죠. 우리가 이렇게 막 했는데 어린 애들이 학교 갔다 오더니 엄마 창조론은 말도 안 되는 거래. 배워서 뭐 교회 갈 생각도 안 해요. 그 아이들을 돌이키기 참 쉽지 않겠죠. 미디어에서 계속 쏟아져 나오는 거짓말들, 과학계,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런 잘못된 이야기들을 한다면 이런 거를 누군가 설명해주지 않으면 목사님 그 방송 다 나왔어요. 하나님 아니래요. 뭐라고 설명을 할 거예요. 이런 수많은 분야에 올바른 가치관을 갖고 있는 실력 있는 크리스천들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진로를 선택할지 그것도 잘 기도해봐야 되는 거고, 그 진로를 선택했다면 거기서 저는 꼭 실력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물론 자기를 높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런 올바른 법을 세우고 올바른 교육을 하고 올바른 말들을 하기 위해, 그래서 이 세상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걸 잘 바로 잡아줬으면 좋겠고, 하지만 꼭 높은 자리, 꼭 좋은 자리, 세상에서 말하는 좋은 자리에 가는 것만이 꼭 그래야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가 이제 석사 과정 때 연구실에 이렇게 요구르트 배달 오신 아주머니가 계셨는데, 그분은 요구르트 배달을 하시지만 그러면서 복음을 계속 전했어요. 복음 전도지를 가지고 오셔서 계속 이렇게 전도를 하시는 걸 보면서, 야, 나는 뭐 하나님 사랑 전하겠다고 이렇게 공부한다고 했는데 아직까지 <laughs> 복음 하나도 못 전했는데 저분은 참 대단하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어떤 일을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에요. 그 직업을 어떻게 하고 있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진로를 선택할지, 또 그 진로를 선택했을 때 어떻게 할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직업관을 갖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실력 있는 사람들이 되어서 저런 여러 분야들을 여러분들이 올바르게 세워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사실 저 연애에 대해서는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시간이 좀 길게 남았으니까 이거 조금만 얘기를 하고 넘어가자면, 저는 예전에 이렇게 그 대학생 때 진짜 하나님 되게 뜨겁게 사랑했었어서 그때 좀 잠깐 짧은 시기에 좀 고민이 됐던 게, 바울이 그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이렇게 할 수 있거든 너희가 나처럼 혼자 사는 것이 낫다. 굉장히 심각한 고민이었어요. 이게 그러게요. 자신은 없는데 바울 선생님이 혼자 사는 게 유익이라고 하니 뭐 결혼하는 게 죄는 아니라고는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 하나님 사랑하면 결혼 안 하는 게 맞는 건가? 되게 심각하게 고민에 빠졌었는데 그러다가 문득 이제 또 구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결혼을 통해서 이렇게 축복하시는 그 축복의 통로로 사용을 하셨는데 뭐가 맞는 거지? 그래서 성경을 볼 때도 이렇게 딱 한 부분만 보면 안 돼요. 이렇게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제가 그 처음 연애를 하려고 할 때 그 청년부 목사님을 찾아가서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목사님, 제가 이제 연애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라고 했더니 목사님이 그때 저한테 그때 이미 이제 그래서 한 2, 3년 학년이었고 그때 전 이미 굉장히 뜨거울 때였어요. 그때 이미 난 세계를 복음화하리라 뭐 이런 비전을 갖고 있던 때라 교회에서도 이제 제가 뜨겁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제가 연애를 하겠습니다 목사님 이렇게 허락을 받으러 갔더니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홍기야, 왜 연애를 하려고 하니? 라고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전 사실 그때는 아, 나한테 왜 이러시나, 다들 하는 거고 나도 하겠다는데 <laughs> 뭐 왜 그러시나 뭐 약간 이런 마음이었는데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이해함이 되고 답을 찾았을 때는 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 답은 좀 약간 뻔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라는 게 제 결론이었어요. 그래서 만약에 바울이 결혼을 했었다면 그때처럼 그렇게 막 복음을 전하면서 다니기 어려웠을 거예요. 자신의 가족을 챙겨야 되고 자녀가 있으니까. 근데 제가 그때 청년부 목사님이 만약에 결혼을 하지 않았다면 그래도 사역을 잘 하셨을 것 같긴 했지만 되게 외로우셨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결혼을 하냐 안 하냐가 꼭 뭐가 하나님 뜻이라기보다 결혼을 하건 안 하건 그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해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내가 연애를 할 때도 마찬가지로 그냥 내 눈에 보기에 좋은 사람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근데 그러면서 또 하나의 생각이 들었어요. 아, 그러면은 그냥 뭔가 사역 잘할 사람을 만나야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그것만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하나님께서 남자와 남자를 교제하게 하고 여자와 여자를 교제하신 게 아니라 남자와 여자를 교제하게 하신 거는 서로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하기 위해 원하셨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함께 사랑을 나누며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교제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근데 그러면 이제 아마 지금 고민이 되고 좀 어려운 마음이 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믿지 않는 사람과의 교제에 대해서 성경에서 아까 그 바울이 너희가 혼자 사는 것이 낫다라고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너희에게 믿지 않는 남편이나 아내가 있거든 그것으로 인해서 너무 염려하지 마라. 헤어지지 않아도 괜찮다. 너희로 말미암아 너희 아내나 남편이 하나님을 믿게 될 수 있는데 그것 때문에 헤어지지 마라. 그래서 괜찮다. 하지만 헤어지게 되거든 이렇게 그거에 너무 집착하지 마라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과 교제한다고 해서 이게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다고 헤어져야 되겠구나 이렇게 마음먹을 필요는 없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잘 전해서 그 사람도 하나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아직 교제를 시작하지 않았다면 믿지 않는 사람과 하는 연애는 즐거울 수 있으나 결혼 생활은 굉장히 다를 수 있어요. 저는 성경에서 말하는 결혼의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둘이 부모를 떠나 둘이 하나가 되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달랐던 두 사람이 서로 하나가 되어져 가는 게 결혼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나는 하나님을 믿고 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데 하나가 되어져 간다. 그러면 2분의 1이 되는 거죠. 네. 2분의 1이 되는 것도 그나마 다행인데 그렇게 하다가 교회를 떠나고 나도 하나님과 멀어지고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참 굉장히 쉽지 않은 거라, 네, 기도로 이렇게 잘 준비하고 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가 하나님 잘 믿을 수 있도록 이렇게 잘 안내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진로도 연애도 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방향으로 선택을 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그럼 하나님의 뜻은 어떻게 알 수 있나? 네. 제가 순서를 잘못해갖고 답을 띄워놨는데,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게 기준이 성경인 거예요. 내가 이거 이렇게 해도 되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어떻게 해야 되지? 가장 먼저 떠올려야 되는 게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 아까 잠깐 이야기한 것처럼 부분만 가지고 해석하면 안 돼요. 많은 이단들이 이 성경의 일부분만을 가지고 너무 그것만 잘못 해석해가지고 이상한 길로 빠지는데, 성경에 보면 이렇게 약간 상반되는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면 뭐 부모님을 공경해라 라고 하지만 또 어느 부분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화평을 주러 온 줄 아느냐, 너희에게 칼을 주러 왔다 이러면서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그게 무슨 말이냐면 부모님을 공경하지만 그것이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님보다 우선시 될 수는 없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게 어느 한 말씀만 가지고 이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 이렇게 해야지가 아니라 전체적인 맥락에서 어떤 때는 요걸 강조하시고 어떤 때는 이걸 강조하실 때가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맥락에서 이해해서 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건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가장 기준이 되는 것은 성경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외에도 성경에 모든 게 다 써 있는 건 아니죠. 그래서 주일날 예배 시간이나 뭐 수요 예배 뭐 이럴 때 목사님께서 전해주신 설교 말씀, 또는 내가 기도하면서 뭔가 이 진로를 놓고 기도하는데 내가 아무래도 좀 불편한 마음이 든다, 또는 평안한 마음이 든다거나 아니면 어떤 마음을 주신다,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나게 하실 수도 있고, 또는 상황이 열릴 수도 있어요. 내가 이걸 놓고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뭐 주변 사람 누굴 통해서 야, 여기 한번 지원해보는 건 어때? 뭐 이렇게 하면 물론 그게 꼭 하나님의 인도하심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이런 주변 사람들의 말이나 어떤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수 있다라는 거고, 근데 이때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요. 내가 섣불리 잘못 판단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어떤 결정을 할 때 성경에 위배되진 않는지, 또는 이게 내가 잘 모르겠을 때는 목사님을 찾아가서 목사님 제가 이러이러한 상황이고 그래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게 맞나요? 이렇게 목사님께 한번 점검을 받는다거나, 또는 하나님의 성품에 위배되는 게 아닌지, 내가 뭐 이렇게 누가 너무 미워요. 근데 성경 생각해보니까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렇게 해서 아 그래 한 대 때리러 가면 되겠구나 뭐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을까 잘 점검해보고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이제 마지막인 것 같은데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 좋아하면서도 두려워하는 말씀 중에 하나인데 이 이야기 말씀 잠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네. 소금인데 짠맛이 안 난대요. 이건 진짜 쓸모가 없는 거예요. 우리 집에 이만큼 소금인데 짠맛이 안 나요. 음식에 넣을 수도 없고 이걸로 뭐 심지어 집도 지을 수가 없어요. 물 부으면 녹아내리니까 아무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떤 게 이런 거냐면 크리스천인데 크리스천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다. 짠맛이 나지 않는 소금과 같은 거예요. 크리스천인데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거예요. 똑같은 기준을 가지고 살고 똑같은 삶을 살고 쟤는 크리스천인지 아닌지 모르겠는 삶은 짠맛이 나지 않는 소금과 같은, 밖에 버려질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우리는 세상과 동일한 기준을 가지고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주변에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자면 <clears throat> 많은 이야기들을 했는데 잘 기억이 안 나면 그냥 저 그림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 그래서 이게 이제 억지로 뭔가 해야 되는 게 아니라 나에게 유익한 삶이라는 것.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유익한 삶, 내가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는 삶인 거다. 하나님은 재정이나 도움이 필요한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다. 그래서 내가 시간, 재정 뭐 이런 것들, 진로, 연애 이런 것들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께 영광되는 방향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를 했었고, 그때 이제 모든 판단의 기준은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판단 기준이 돼야 되고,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은 성경 말씀이 되는 것이다. 네. 그다음에 뭐 이런 다른 상황들을 통해서도 말씀하실 수 있고, 이게 내가 잘 모르겠으면 성경 말씀을 통해, 목회자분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에 비춰보면 이렇게 점검해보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그래서 짠맛 나지 않는 소금이 아니라 버려질 쓸데없는 소금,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소금이 아니라 짠맛 나는 소금이 되어 살아가자 라는 이야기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